자, 처음에 나오는 건 부등식 성질이야, 성질. 자, 부등식은 가장 기본이 뭐냐면 얘는 대소비교죠. 대소비교 말 그대로 크다 작다. 그치? 자, 대소비교는 기본으로 몇 개가 필요해? 두 개 이상이 필요하지, 그치? 그래야 뭐 비교를 하든 말든가 하잖아. 하나만 가지고 비교할 수 있어? 강의 자료에 쓰라고, 강의 자료에. 강의 자료에 쓰고 강의 자료로 복습해. 따로 뭐 노트 쓸 필요는 없어. 알겠어? 자, 그래서 이게 뜻이 뭐야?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뭔 뜻이야? 자, 이제 대소비교는 또 니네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 기준을 생각해야 돼. 만약에 A를 기준으로 한다면 A는 B보다 어떤 거야? 크다죠? 그치? 당연히 B를 기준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B 기준? 그럼 B는 A보다 어떤 거야? 작다. 맞지? 그치? 그래서 부등호는 항상 뭘 나타낸 거다? 아, 대소비교를 나타낸 거고 누구를 기준으로 보냐에 따라 조금씩 표현이 다를 수 있다. 그럼 우리 부등식은 등식이랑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 왜? 등식은 말 그대로 뭐니까 등호는 기본으로 무슨 뜻이야? 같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자, 부등호는 말 그대로 뭐야? 이 같은 거예요? 같은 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부등식이 훨씬 더 까다로운 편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부등식의 성질 정확하게 알아야 돼. 자, 얘는 지금 뭐 한 거 같아? 꼬라지 보니까. 자, 여기에다가 뭔 짓을 했어? 자, 양변에 똑같은 걸 뺐지, 그치? 자, 양변에 똑같은 걸 뺀다고 해서 대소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자, 양변에다 뺄셈을 해도 대소는 바뀌지 않는다. 이 뜻이야, 그냥. 덧셈 또는 뭘 해도 뺄셈을 해도 뭘 바뀌지 않아? 대소는 바뀌지 않음. 그래서 이거 맞아. 자, 지금 얘는 뭔 짓 한 것 같아? 꼬라지 보니까. A가 B보다 큰데 뭐로 나눠놨어? 어, C로 나눠놨지, 그치? 자, 근데 C가 지금 뭐라고 했어? 음수라고 했지? 자, 양변에 뭐 할 때는? 곱셈이나 또는 뭘 할 때? 나눗셈을 할 때는 뭐를 좀 따져야 되죠? 부호를 좀 따져야 되죠, 그쵸? 그쵸? 그래서 양변에 곱하기나 나누기를 할 때는 뭘 조심하자? 부호에 따라 다르다. 만약에 양수라면 곱하기나 나누기에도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않아, 그치? 대소 바뀌지 않음.
근데 만약에 음수라면 대소는 어떻게 되겠어? 바뀌어야 된다. 자, 이게 중요하죠. 이건 중학교 때부터 많이 하는 거야. 그치? 그치? 자, 그럼 얘는 뭐겠어? 얘는 이런 게 사실 애들 할 때 어떻게 해? 정재야, 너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 숫자 넣어보지? 그치? 숫자 넣어보는 게 가장 위험한 풀이야. 알겠어? 왜냐면 숫자를 넣었을 때 가장 이해가 편하지만 숫자를 넣어, 넣어봤을 때는 많이 넣어봐야 돼. 왜냐면 내가 넣은 게 된다면 내가 넣지 않은 게 하나라도 안 되는 게 있으면 그건 틀린 거거든. 그래서 숫자 넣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야. 그게 때려 맞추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럼 얘도 오리지널 풀이를 알아놓을 필요가 있어. 이런 게 사실 굉장히 까다로워. 알겠어요? 자, 일단 A, B 이거 그냥 냅두고, 자, 요거를 좀 변형을 할게. 얘가 지금 다 분모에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뭔 짓을 할 거냐면 역수를 할 거야. 야, 쓸 거면 좀 써. <laughs> 이 새끼야. 뭐 이상한 건 쓰고 있고. <laughs> 자, 역수를 하면 특징이 있어. 역수를 하면 대소가 바뀌게 안 바뀌게? 준성아, 역수하면 대소 바뀔 것 같아, 안 바뀔 것 같아? 자, 이게 바뀌는 경우도 있고 바뀌지 않는 경우도 있어. 자, 역수를 할 때도 뭐가 중요하냐면 부호가 중요해. 예를 들면 이거야. 자, 그냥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그냥 A하고 B하고 이렇다고 쳐볼게. 요거는 만약에 역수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내가 왜 이렇게 썼는지 알겠어요? A는 지금 뭐라는 거야? 음수고 B는 양수야. 생각해봐. 역수한다고 부호가 바뀔까 안 바뀔까? 아, 그냥 분의 일 하면 되잖아, 그치? 자, 분의 일 한다고 절대 부호가 바뀌진 않아. 자, 그 말은 뭐야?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 왜? 음수는 분명히 양수보다 작거든. 그치? 그치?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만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요걸 역수하면 어떻게 되겠어? 부호가 같을 때는 당연히 부등호 방향이 바뀔 수밖에 없어. 알겠어? 알겠어? 당연히 음수도 마찬가지야. 이걸 역수시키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고 안 바뀐다고? 바뀐다고. 알겠어? 알겠어? 자, 그래서 얘는 양수라는 보장이 있죠? 그럼 역수를 했을 때 부등호 방향 바뀐다고 안 바뀐다고? 안 바뀐다고. 아, 바뀐다고.
부호는 그대로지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D분의 일이랑 C분의 일을 만들어냈어. 그치? 자, 그럼 얘를 만들면 돼. 자, 그러면 A를 여기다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뭔 짓을 하면 돼? 곱하기 A를 해주면 되죠. 자, 곱하기 A를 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겠어? 안 바뀌겠어? 안 바뀔 거야. 왜? A가 어차피 양수니까. 그치? 자, 그래서 통째로 곱하기 A를 해요. 자, 그러면 D분의 A는 만들었는데, D분의 A는 만들었는데, 얘가 아닌데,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역시 C분의 B랑 C분의 A랑 비교하면 돼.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C분의 A랑 뭐랑 C분의 B랑 비교하면 되지. 누가 더 크겠어? A하고 B하고 비교하면 누가 더 크니까? A가 더 크지? 자, 그럼 얘가 더 크지? 자, 그럼 어때? 얘하고 얘하고 이 세 개의 대소를 알면 얘네 둘의 대소 우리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지. 맞아. 알겠어? 자, 이런 풀이를 니네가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어? 이게 자, 그런 얘기를 해. 아, 씨발 어렵네요. 내가 이걸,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해. 그냥 숫자 넣으면 바로 나오는데 왜 지랄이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한계는 있어. 알겠어? 그렇게 하면 어려운 건 못해. 쉬운 건 돼. 쉬운 건 금방금방 되는데 조금만 까다로운 거 하면 그냥 다 틀릴 거야. 그래서 내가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야. 풀이 방법을 제대로 선택해서 푸는 연습을 해야 나중에 어려운 것도 할 수 있어. 풀이 방법을 쓰레기 같은 걸로 골라서 하면은 쉬운 거밖에 못해. 그러니까 그게 실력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자, 내가 백날 이렇게 해도, 얘기해도 이렇게 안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걔는 실력이 그러니까 딸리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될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 근데 그걸 안 해. 자, 얘는 부등식 성질, 절대값에 대한 성질이거든. 요건 알아놓으면 좋으니까 기억을 해서 돼요. 절대값에 대한 부등식. 그냥 이렇게 돼 있다고 쳐볼게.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 자, 이때 a는 반드시 뭐여야 되냐면 a는 양수여야 돼. A가 만약에 양수가 아니잖아? 그러면 조금 특이해져. 알겠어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만약에 양수, 양수가 아니다? 그럼 이런 거야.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 특징이 뭐겠어? 자, 절대값 자체는 항상 뭐보다 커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어때요? 그냥 당연하죠. 그치? 그럼 x에 뭘 넣든 다 성립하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x는 모든 실수가 돼야 돼.
이게 예외적인 케이스야. 그치? 양수가 아닐 때는 이런 식으로 푼다고. 알겠어요? 자, 지금도 보면은 여기에는 양수가 분명히 와 있죠. 그쵸? 그쵸? 자, 이러면 바로 풀 수 있어. 그냥 x는 a보다 크고 또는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다. 그냥 이렇게 바로 풀어버리면 돼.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기억을 해놓으면 좋아. 마찬가지 절대값 x가 a보다 작을 때 역시 a는 양수여야 돼. 항상 조건까지 같이 외워서 절대 이거를 따로 기억하지 마세요. 그냥 같이 기억을 하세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x는 뭐하고 뭐 사이냐면 플러스 a랑 마이너스 a 사이 이렇게 돼. 마찬가지 절대값 x가 a하고 b 사이. 이때 a, b는 당연히 양수여야 돼. 왜냐면 음수는 말이 안 될 테니까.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풀면 돼. 양수일 때 한번 풀고 음수일 때 한번 풀어내면 돼. 대신에 부등호 방향을 살짝 바꿔야 돼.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외워놓으면 굉장히 빨리 풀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세요. 원리를 알면 더 좋아요. 자, 원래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데 양수음수 쪼개서 푸는 게 원칙이잖아. 그치? 자, 양수음수 쪼개서 풀면 이건 좀 오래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풀면 빨리 할 수 있다고. 자, 그럼 얘도 똑같이 하면 돼. 자, 가를 풀 때 어떻게 풀면 되겠어? 그냥 여기 x자리에 뭐가 있을 뿐이야. 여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을 뿐이잖아. 그치? 자, 대신에 주의해야 될 건 딱 하나가 있어. 이게 반드시 숫자여야 돼. a나 b가 숫자여야 돼. a나 b가 만약에 숫자가 아니면 사용할 수 없어. 알겠어요? 자, 그래서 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바로 풀면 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크다 또는 뭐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작다. 마이너스 삼보다 이렇게. 그럼 얘를 이제 계산만 하면 되니까 일 넘기고 이로 나누면 되죠? 그럼 이보다 작 크다. x는 작다. 일 넘기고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a는 자동으로 뭐가 되고 이가 되죠. 그쵸? 그럼 나는 뭐가 되겠어? 절대값 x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있으면 요 케이스죠? 그치? 그럼 x 마이너스 b는 뭐하고 뭐 사이에 돼야 돼? 삼과 마이너스 삼 사이 이렇게 돼야 되지, 그치? 자, 그럼 b만 없애면 x의 범위가 나오겠지? b를 더하면 되니까 b 마이너스 삼이랑 b 플러스 삼. 그럼 요게 사고 요게 십이 되게 하는 b는 어차피 칠밖에 없죠, 그쵸? 그러면 b 찾았고 a 찾았고 두 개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만약 이걸 몰랐다면 지금이라도 기억을 해놓자 이거야.
항상이야. 지금까지 몰랐던 건 전혀 신경 쓰지 않겠어. 제발 좀 외우면 돼. 지금 안 외우면 나중에 다시 외워야 되고, 그때도 또 안 외우면 또 나중에 다시 외워야 돼. 알겠어? 그럼 어때? 계속 미뤄지니까 나중에 외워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러면 생각해봐. 하루에 한 개씩 외우는 건 부담이 없어. 그치? 근데 어때? 하루에 백 개씩 외우는 건 너무 힘들어. 그치? 그러니까 나중에 몰아서 하면 토 나올 정도로 힘들고 성적은 어차피 안 나와. 그러니까 미리미리 해. 알겠어? 싫음 말고. 어차피 뭐 싫으면 점수 안 나오는 건 똑같아. 알겠어? 그리고 점수 안 나와서 뭐 망하는 건 어차피 니네 인생이지 내 인생은 아니라는 거. 자, 이것도 중학교 때 이미 했어야 되는데, 중학교 때 이미 했어야 되는데, 아, 당연히 모르는 내용들. 자, 범위 또는 뭐 구간이라는 표현도 쓰기도 하는데 구간은 나중에 쓸 거고, 범위, 범위의 사칙연산. 알겠어요? 예를 들면 이거야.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고 Y는 C보다 크거나 같고 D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 그러면 X 플러스 Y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 이거야. 얘는 뭐 되게 쉬워요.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한다면 뭐가 제일 작고 뭐가 제일 클까 이거야. 우리가 알잖아. 뭐가 제일 작을 것 같아? 어, A 플러스 C, 그치? 그치? 작은 것끼리 더한 게 제일 작을 거고, 그치? 큰 것끼리 더한 게 제일 크겠지 뭐. 요건 어렵지 않아. 요거 어렵지 않아. 그래서 이거는 못하는 없어. 이런 걸 못하지. 내가 정재한테 물어보면 아마 정재가 틀릴 거거든. 잘 봐봐. 자, X에서 Y를 뺄 거야, 정재야. 자, 여기에 와야 되는 게 뭐일 것 같아, 정재야? 빨리 A 마이너스 C라고 얘기해.
어,
빨리 A 마이너스 C라고 얘기해.
B 마이너스 D.
어?
B 마이너스 D.
B 마이너스 D?
네.
B 마이너스 D?
네.
왜?
큰 거에서 큰 거 빼는 거.
오, 틀렸어. <laughs> 여기잖아. 여긴 뭐가 와야 돼? 가장 작은 값이 와야 되지. 맞지? 가장 작은 값이 오려면 가장 작은 거에서 가장 큰 걸 빼야 되지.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A 마이너스 D가 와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항상, 항상 범위는 여기에 뭘 쓰는 거야? 가장 작을 수 있는 값, 가장 큰 값을 쓰는 게 기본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어때? 가장 작은 거에서 가장 큰 걸 빼야죠. 맞죠? 자, 그럼 가장 큰 값은 뭐겠어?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빼야 되지. 맞지? 그러니까 뭐야? B 마이너스 C가 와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애들이 다 어떻게 하냐면 정말 생각이 없어. 이하 빼고, 이하 빼고, 이거에서 이거 뺀 거 여기다 쓰고, 이거에서 이거 뺀 거 여기다 써. 이게 뭐야? 생각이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생각해보지 않은 거야, 그냥. 자, 이제 생각을 해봤지? 그럼 기억을 해놔야겠지, 그치? 이렇게 하면 돼, 공부는. 알겠어? 공부가 대단한 게 아니야. 자, 그럼 덧셈 했고 뺄셈 했지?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곱셈 해야지. 엑스와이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사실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이게 절대 쉬운 게 아니야. 또 단순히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아씨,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여기다 써놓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치? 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근데 그게 아니야. 어떻게 하냐면 전부 다 곱해야 돼. 에이씨랑 에이디랑 비씨랑 비디 이거 중에서 뭘 쓰냐면 여기에는 작은 값. 자, 이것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걸 쓰게 돼 있고, 이거 중에 제일 큰 값이 있을 거 아니야? 큰 값. 이렇게 쓰게 돼.